한자어 낱말의 발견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은 소택이라는 낱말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소택이라면 우리가 자주 듣는 낱말은 아닙니다만은 오늘 이 말과 함께 우리 구독자님 한 분께서 못, 그렇죠, 못, 연못과 관련된 한자어를 좀 어떻게 구별을 좀 했으면 좋겠다, 이런 의뢰가 있었어요. 그래서 오늘 못과 관련된 이러한 어, 글자들을 한번 살펴보고 어떻게 좀 차이가 있느냐 하는 것을 보겠는데, 사실 경우에 따라서는 구분이 잘 안 되는 것도 조금 있을 수 있다, 이렇게 되죠. 우선 못이라는 순 우리말, 그렇죠? 보면 뭐 다 압니다만 넓고 오목하게 팬 땅에 물이 괴어 있는 곳이다. 근데 늪보다는 좀 작다, 이렇게 돼 있어요. 또 다른 사전을 보니 넓고 깊게 팬 땅에 늘 물이 괴어 있는 곳이다. 네. 그래서 웅덩이보다는 좀 크고 늪보다는 작다. 일단 이렇게 사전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가 못이라고 하면 일반적으로 연못이라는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그렇죠? 연못. 연못의 연은 연꽃 연자예요. 그래서 연꽃이 피어 있는 못이다. 대체로 못에는 연꽃이 피어 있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못은 못이라든지 또는 연못, 연못이라면 못을 얘기한다. 연꽃을 심은 못이 연못이다. 그 다음 설명은 이제 앞에서 말씀드린 못과 같은 뜻이다. 또 다른 사전을 보니 연을 심은 못이다. 같은 얘기죠. 그래서 못이나 연못이나 대체로 같이 쓰이면서 특별히 연못이라고 하면 연꽃과 관련이 된다, 이렇게 되겠죠. 어떤 경우에 못에 연꽃이 전혀 없는 그냥 일반 못이다 하면 글쎄요, 뭐 정확히 따지면 연못은 아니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만 우리가 대체로 막 같이 쓰는 경우가 많다. 왜냐하면 연못에 못이란 뜻도 있기 때문이다. 자, 못과 관련된 글자들을 쭉 보면 못지자가 있다, 못소다, 연이다, 못당이다, 못담이다, 못택이다. 다 훈이 못이다. 물론 이제 못과 호수는 좀 다릅니다만 호수, 호다, 호가 있다, 이렇게 되죠. 다 이래서 대체로 삼수가 다 들어갑니다. 물과 관련돼 있다. 그렇죠? 못지자는 이제 어조사 야자가 들어가 있다. 어, 못소는 불을 소자가 들어가 있다. 못연은 이것도 못이다, 못연자다. 못당은 좀 특별합니다. 그렇죠? 흑토자가 들어가 있다. 그리고 발음은 당나라 당에서 왔다. 왜 여기만 흑토가 들어갔느냐 하면 뒤에 보면 나옵니다만 일단 일, 목, 어, 막 못지자와 비슷한데 좀 인공적으로 어떻게 돌이라든지, 그렇죠? 막 흙이라든지 돌이라든지 이렇게 빙 둘러 쌓아서 만들었다. 그래서 못의 경우에는, 못당의 경우에는 흑토가 들어갔다. 못담이다. 이런 글자는 우리가 별로 많이 쓰지는 않습니다만은 깊다는 뜻의 담이다. 그리고 못택이다. 이것은 옆볼역이다. 그렇죠? 여기 앞에 말마자를 붙이면 어, 우리가 역, 서울역이다, 어, 부산역이다 할 때 역자가 되죠. 호수호는 오랑캐 호자가 들어갔다. 대체로 이래서 어, 글자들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 훈이 다 못으로 되어 있다. 예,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이것을 좀 특징을 한 두 개씩 나눠 살펴보겠습니다. 못지자와 못소다.
못지는 대체로 작은 못이다. 네, 작은 못이고, 어, 소는, 어, 조금, 어, 막 못지자보다 조금 크다고 할 수 있죠. 그리고 일반적으로 우리가 늪이다 할 때, 늪, 늪이라는 것은, 어, 그렇죠. 아주 좀 얕다. 이 못이라는 것도 그렇게 깊은 게 아니고 일반적으로 얕은데 진흙이 많고 좀 탁하다. 그래서, 어, 어, 못을, 못소자는, 어, 일반적으로 늪을 많이 얘기한다. 지자는 인공적으로 만든 것이 많다. 천, 자연적으로 된 것도 있지만 인공적으로 만든 것이 많다. 여기 아래 아까 앞에서 못당자는 흙토변에서 인공이라고 했죠. 못지자도 일반적으로 인공적으로, 어, 논에 물을 대기 위해서 못을 만든다든지 하는 그런 경우가 많다. 그렇죠. 그리고 못지자, 못소는 주로 얕다. 물론, 어, 늪을 뜻하는 못소는, 어, 자연, 자연적으로 생긴 것이 많다. 네. 그리고, 어, 못지자는 물이 대체로 정지되어 있다. 글쎄요, 못소자는 어디서 물이 들어오고 나가는 곳이 있을 수도 있겠다. 그렇게 되죠. 자, 그리고 그렇게 되면 이제 못지자와 못소, 우리가 지자가 붙은 게 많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좀 작은 것이다. 작은 연못 같은 것을 못지라고 한다. 소자는 늪이다. 늪. 늪에는 식물이 자랍니다. 아래에 진흙이 이런 것이 많이 깔려 있어서. 그리고 습한 땅 하는 습지다. 이때는 이제 땅지자가 되죠. 이런 것이, 어, 뭐 소다. 자, 경회루 안에 있는, 경회루를 둘러싸고 있는 것은 일반적으로 연못이라고 한다. 못이라고 한다. 그렇죠? 뭐 조금 못이 아주 동네에 있는 조그만 것일 수도 있고, 꽤 경우에 따라서 꽤 큰 것일 수도 있다. 자, 이것은 이제 못소자와 관련된 늪을 얘기합니다. 그렇죠? 늪. 창녕에 가면 우포늪이 있습니다. 천연보호구역이 돼 있다. 그래서, 어, 가운데 이렇게 식물들도 많이 자라고 하는, 막 그다지 깊지 않다. 이렇게 되겠죠. 근데 소자가 붙은 것 중에, 어, 이게 검룡소라는 것이 있습니다. 검룡소. 이것은 이제 말하자면 한강이 발원하는 지역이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근데 소라고 했는데 앞에 창녕의 우포늪, 늪소자가, 우포늪은 굉장히 큰데 이것은 똘똘똘똘 내리는 막 그런 물이다. 근데 이름을 소자로 붙였다. 이것은 왜 그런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금자도, 어, 막 용은 용 들어갔으므로, 어, 용이 이렇게 막, 어, 있는 곳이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죠. 왜 금수할 금자가 들어갔냐? 이것도 좀 의문이 들어서 좀 찾아봤습니다만 못 찾았습니다. 어쨌든 검룡소가 한강의 발원지다. 그렇죠? 그 이제 이제 못연자와 못당자다. 네. 연이라고 하면 좀 깊은 소다. 소는 소인데 좀 깊다. 아, 이렇게 되겠어요. 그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당은 어, 인공적인 것이다. 그렇죠? 뚝을 만들어서 연못처럼 한 것이다. 이렇게 되겠어요. 깊이는 연은 굉장히 깊은데 당은 막 보통이다. 이렇게 돼 있고요. 당은 고인물이다. 여기 또 말하자면 정지된 고인물이다. 그렇죠?
연은 깊기 때문에, 또 매우 깊기 때문에 어둡고 어둡게 보인다 하는 것이 어, 못연자요. 이렇게 얘기하면 사실은 시간이 지나면 좀 잊어버립니다. 그래서 어, 이번 시간에만 그냥 아, 그, 그렇게 구분이 된다 정도만 알아도 되지 않느냐. 우리가 실질적으로 할 때는 이러한 글자들이 들어간 낱말 또는 고유명사, 그것 몇 개 기억, 어, 특별히 기억, 어, 될 만한 것만 기억하면 되지 않느냐, 그런 생각이 듭니다. 못연자다. 이 깊은 소다. 우리가 심연이다. 아주 깊은 곳을 심연이란다. 그렇죠? 바다나 못이나 물을 보기 물이 깊다. 아, 심연 같은 그런, 그때 못연자를 쓴다. 못당자는 흙도가 들어가 있다 했죠. 그래서 뭔가 좀 인공적인 그런, 어, 벽돌이라든지 뚝으로 막은 막 그런, 어, 어떤 분위기가 난다, 이렇게 되죠. 제주도 가면 이제, 어, 천지연 폭포라든지 천재연 폭포라든지 있죠. 이런, 이런 것은 이제 연을 한다. 밑에 보면, 어, 물이, 어, 조금, 어, 아주 깊진 않아도 상당히 깊은 경우가 많다, 이렇게 되죠. 이럴 때 연을 쓴다. 자, 창경궁에 가면 이제 춘당지라고 있다. 춘당. 여기서 보면 당자도 들어간다. 이것은 그렇죠. 이것도 인공적으로 물론 창경은 궁 안에 만들었으므로 인공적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또 지라고도 한다. 네. 그래서 당과 지가 합쳐져서, 어, 만들어진 이름인데 막 춘당지다. 그리고 이제 못담자와 못택자다. 그렇죠? 못담은 맑고 깊다. 택은 좀 습지와 늪과 관련된 못소자와 비슷한데 상당히 좀 큰 경우이다. 그래서 못담자는 깊은데 깊음으로 맑고 깨끗하다. 못택자는 얕거나 또 넓다. 널리 퍼져 있다. 그렇죠? 습지 같은 막 그런 것을 얘기한다. 자, 이것이 이제 못담이다. 그렇죠? 맑고 깊은 물웅덩이다. 택은 이렇게 상당히 늪과 같은 것이 아주 넓게 펼쳐진 것을 얘기한다. 한란산에 가면 이제 백록담이 있습니다. 그렇죠? 여기 담, 담이다. 어, 꽤, 꽤 깊을 수도 있죠. 네. 그리고 좀 맑다. 뭐, 호수 같은 경우는 이제 막 소양호다. 막 이런, 또는 호수 같은, 우리가 뭐 대체로 압니다. 어, 뭐 진양호다. 그렇죠? 진주에 진양호, 남강댐이 있는 막 그런, 그런 것이다. 막 이렇게, 어, 호수는 대략 보면 아는데 그 위에 글자는 못과 관련된 것은 경우에 따라서 조금 이해하기 어려운 경우도 있다. 자, 여기에서 지금까지 본 이제 지, 소, 연, 당, 어, 담, 택, 호, 이런 글자들이 있는데 이것이 이것들끼리 묶어서 이렇게 만드는 낱말들이 꽤 있습니다. 그래서 좀 생소한 것도 있을 수 있는데, 예를 들어서 지소다. 여기에 소자가 들어가면 못은 못인데 늪이란 의미로 많이 새긴다. 못과 늪이다. 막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지당, 지당, 당도 어, 못이죠. 좀 인공적인 것이 어, 그러한 감이 된 것이다. 지호, 못과 호수다.
소지, 지소를 어, 앞뒤로 바꾼 소지는 늪과 못이다. 막 이렇게 된다. 소택이다. 오늘 어, 주제로 나온 소택은 늪과 못이다. 이것은 상당히 습지 같은 그런 이제 어, 이미지가 풍입니다. 그렇죠? 소호다, 늪과 호수다. 연담이다. 그렇죠? 연, 연은 연과 담은 좀 깊은, 깊은 물을 얘기한다. 그렇죠? 연과 담이다. 연택이다. 막 이런 것이 다 어, 못과 못이다. 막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다. 앞에서 어, 연못이라고 했는데 당자를 붙여서도 연당이다. 그렇죠? 막 연못을 얘기한다. 네. 지당이다. 지당. 네. 못과 못이다. 그렇죠? 네. 담년이다 하면 아주 깊은 곳을 얘기한다. 담년. 어, 연담과 막 비슷한 의미다. 소택이다. 이것은 늪과 어, 또 습지 같은 것을 얘기한다. 호택이다. 호수와 어, 말하자면 못이다. 큰 못이다. 그리고 호소다. 그렇죠? 호수와 늪이다. 호택이다. 호수와 늪, 어, 못이다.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다 못으로 어, 이렇게 이해를 해도 되고, 단지 소자가 들어가면 늪으로 이렇게 늪으로 해석해 주는 게 일반적이다. 그리고 연자와 담자가 들어가면 좀 깊고 맑은 그런 의미가 있다. 이렇게 일단은 살펴보고, 이것은 일일이 외울 필요는 없으리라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이 못을 뜻하는 글자가 들어가서 만드는 일반 용어라고 할까요? 그것을 보면 지당이다. 지당. 어, 당도 못이죠. 뭐 지도 좀 인공적이다. 지당하면 일반적으로 집 안에 이렇게 파놓은 그런 못을 뜻할 수도 있다. 우리가 학교 다닐 때 배운 시조 중에 지당에 비 뿌리고 양류에 내끼 인제 하는 막 그런 시조가 있었습니다. 조헌 선생이 지은 시조. 그래서 지당이란 말은 우리가 좀 접한 경우가 있다. 전지다. 전지. 건전지 할 때 이것이 어 말하자면 어 이렇게 못지자를 쓴다. 그렇죠? 저수지 할 때, 그렇죠? 이것은 우리가 많이 쓰는 말이다. 모소자가 들어간 소택이라는 것은 늪과 못을 얘기한다. 소택지는 늪과 못이 있는 땅을 얘기한다. 이렇게 되죠. 모년자가 들어가면 심년, 깊은 못이다. 아주 심년. 그렇죠? 용년이다. 예, 용년이란 말, 지명 같은 것도 많이 있을 수 있는데, 어, 용이 사는 어, 못이다. 그렇죠? 좀 깊어야 되겠죠. 우리가 연원이란 말을 많이 합니다. 그렇죠? 어, 무엇 무엇의 연원, 시초, 근, 근거, 근본 할 때 연원이다. 자, 못당자 들어가면 이제 제당이라는 게 있다. 제당. 제는 뚝이죠. 뚝처럼 쌓아서 만든 못이다. 어, 여기도 흙토가 들어가고, 어, 못당자에도 흙토가 들어간다. 그래서 인공적으로 공사를 해서 만든 뚝 같은 것을 얘기한다. 그 유당이다. 말하자면 버드나무가 심겨진 못이다. 어. 담년이다. 네, 다 어, 상당히 깊은 그런 못을 얘기한다. 이 택자는 못이라는 곳에 무슨 무슨 택이라고 쓰인 것은 거의 없습니다. 일반 용어로 많이 쓰인다. 뭐, 택에는 물이 많이 있다. 그래서 뭔가 풍부하다. 그것은 인간에게 좋은 것이다. 뭐 이런 의미로 많이 쓰이는데, 뭐, 뭐, 덕택에, 덕택에, 윤택하다. 그렇죠? 혜택을 받는다. 광택이 난다. 할 때 이제 이 모택자를 많이 쓴다. 그리고 이것이 이제 고유명사로 쓰이는 경우가 꽤 있죠. 못지자는 천지, 백두산 천지다. 그렇죠? 서울에 있는 연지동이 있다. 서울에 연지동. 그리고 성씨로도 쓰이죠. 지씨, 예, 지석영 선생, 지청천 장군 말 때 쓴다. 못소자는 덕소, 예, 어, 남양주 쪽에 있는 덕소, 덕소리. 그리고 용소라는 것은 막 여러 곳에 지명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용이 사는 늪이다. 뭐 이렇게 에, 전설이 뭐 그렇게 있겠죠. 그리고 앞에서 본 검룡소 할 때도 쓴다. 못 연자를 쓴 것, 대연동. 예, 아마 큰, 큰 못이 있었는 것 같습니다. 부산의 대연동. 예. 박연폭포, 박연, 박연폭포 할 때도 쓴다. 연개소문 할 때, 어, 연개소문이다. 네. 그리고 어, 천지연이다. 앞에서 제주도의 천지연, 천재연 뭐 이런 게 있었죠. 못당자를 쓴 것은 어, 막 춘당대다. 앞에서 본 창경궁에 어, 춘당지라는 못이 있습니다. 그렇죠? 춘당지라는 못 위에 있는 마당을 어, 춘당대라고 한다. 거기에서 과거시험을 많이 받습니다. 그래서 춘당대시다. 예. 못담자는 전라도 담양, 담양할 때 쓴다. 그리고 한라산의 백록담, 그렇죠? 백담사가 있습니다. 백담사. 네. 그리고 서울의 청담동, 마 호수와 관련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그리고 어, 수운 최재우 선생님이 쓴 용담유사. 용담은 여기서 이제 용담은 경주 남산 쪽에 있는 지명을 얘기한다. 아, 이렇게 돼 있어요. 모택자는 어, 고유명사에 들어가는 걸 좀 찾아봤습니다. 별로 못 봤습니다. 평택이다. 평평한 들에 못이 많이 있었다. 막 그런 의미로 평택이다. 평택시. 그렇죠? 사람 이름으로도 택자 많이 씁니다. 창랑, 장택상 선생, 또 중국의 모택동 할 때 이렇게 쓴다. 오늘 소택이라는 낱말을 중심으로 해서 못과 관련된 낱말을 살펴봤습니다. 소택이다. 네. 모택자는 신 자체는 자척자를 이렇게 썼다. 그렇죠? 어, 간체자도 상당히 어, 어, 특이하게 바뀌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소택, 지당, 어, 연당, 어, 그렇죠? 또는 연못 할 때도 이 연꽃 연자를 쓴다. 천지, 백두산 천지다. 한라산 백록담이다. 예, 못과 관련된 어, 글자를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